안녕하세요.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특징주 분석인데요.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카스입니다. 이 카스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이십이 점 구팔 퍼센트까지 상승하였다가 오늘 종가는 사 점 팔구 퍼센트로 오늘 시장에서 크게 변동성을 보였던 종목 중 하나인데요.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크게 변동성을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스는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고요. 섹터는 도매 섹터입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 전자 저울 및 로드 셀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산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어, 이 기업 개요만 보시고 회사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안 됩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많은, 어, 이슈가 붙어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. 어, 보시게 되면 이 카스 같은 경우는, 어, 황교안, 어, 전 국무총리 그리고 보수당 대표였던 이 황교안 테마주로 엮여있던 종목입니다. 뭐 황교안 테마주로 대표적인 종목은 한창제지가 있고요. 티비씨 그리고 아세아텍이 있습니다. 어 근데 하지만 이 카스도 황교안 총리, 어, 황교안, 어, 이 의원과 관련된 정치 테마주로 엮였던 이유는 바로 이 카스의 사외이사 조주태 씨가 대국 기독 씨이오 모임 일원으로 엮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황교안 정치 테마주도 맞고요. 또 하나 정치 테마주로는 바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테마주로도 엮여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우선 실적을 또 체크를 보게 되면, 어, 이천이십, 어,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출액 부분은 이천십구 년도에 좀 약간의 감소가 있었고요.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에 뭐, 어, 보시 전년 대비해서 크게 거의 절반 이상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당기순이익은 꾸준하게 증가하였습니다. 어, 하지만 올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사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매출액 부분은 큰 폭의 변화는 없지만 영업이익이, 어, 전년 대비해서 큰 폭의 계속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고 당기순이익도 큰 폭의 감소를 보였고 적자 전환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볼 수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 종목 자체가 보시게 되면 이 팔월 이십칠일 날 큰 상승이 나오고 팔월 이십팔일 날 갭상하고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이 종목이 아무래도 이 다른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아까 언급드렸던 정치 테마주 황교안 의원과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 두 종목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보시기에는 조금 다른 이슈가 있었습니다. 이 팔월 이십육일, 어, 이십칠일 날 이 주가가 상승의 원인을 한번 보시게 되면, 어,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이 카스는, 어, 보시게 되면 미세먼지 테마주에도 엮이고요. 이 공기청정기 판매도 하고 있어서, 어, 아무래도 마스크도 판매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자체가, 어, 다른 테마주도 엮여 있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. 어, 팔월 이십육일 날 장 끝나고 나왔던 기사입니다. 어, 실내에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없앤다면서 카스와 숲에온이 공규살균기 이 카스 에어메디를 출시했는데요. 어, 이 공기에 관한 이 이슈가 생기게 되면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이 공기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이 된다, 이런 이슈가 있게 되면, 어, 같이 움직이는 게 바로 서울바이오시스. 이 서울바이오시스도 항상 같이 움직이는 종목 중 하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움직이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부방입니다. 이 부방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이 쿠첸이, 그러니까 지금은, 어, 상장 폐지를 했기 때문에 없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. 이 자회사가 이, 어, 모회사가 부방입니다. 이 모 부방 같은 경우도 이 코로나, 어, 살균기, 우리가 코로나, 어, 바이러스가 공기 중 전염이 된다면 이런 이슈가 생기면 가-, 움직였던 종목 중 하나 바로 부방이거든요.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날 이 이슈로, 그러니까 숲에어와 공규살균기 카스 에어메디를 출시를 하는 이런 이슈로 인해서 어, 이 삼십 초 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없어진다, 사멸 효능이 있다고 해서 이 강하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근데 오늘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코로나십구가 이 미터 이상 공기 중에 전파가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아무래도 이 공기 중에 전파 이런 이슈가 생기게 되면 당연히 이 골-, 공기 중에 이 코로나균을 살균시킬 수 있는 당연히, 어, 살균 기능을 가진 제품들이나 렌즈를 출시한 회사들에게 이슈가 가기 때문에, 어, 서울바이오시스도 그리고 카스도 그리고 부방도 이렇게 세 종목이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서울바이오시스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이 종목도 이렇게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요. 그리고 이제 부방, 어쩌면 부방은 지금 보시게 되면, 어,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십오 점 칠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던 종목인데요. 어, 결국은 이 카스, 제가 오늘 영상을 찍었지만 카스를 이, 어, 언급을 드린 이유는 아무래도 상한가를 두 번 갔던 종목이고요. 보시게 되면 이렇게 상한가를 두 번 갔던 종목이고, 그리고 이때 갭상승하고 많이 밀렸기 때문에 많은 매물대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손절하신 부분도 있겠지만 밑에서 물을 타신 분도 있고, 그런 이런 물 어느 정도 매물대가 쌓이다 보니까 오늘 상승하고 나서 밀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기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여기에 매물대를 해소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오는 건 조정받고도 나올 수 있는 흐름이, 어, 나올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뭐 내려졌다가 내려갈 수도 있고, 이런 방향 이슈, 이런 시나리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오늘 장 전에 나왔던 뉴스입니다. 이 보시게 되면 이십오 분에 이 미터 이상 공기 중 전파 가능, 이렇게 공기 중에 코로나균이 어, 전파가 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와 관련된 이슈를 꼭 체크해 보시게 되면 카스, 서울바이오시스, 부방 이 세 종목이 있다라는 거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